안녕하세요. 동탄까치부동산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주택 투기 방지 대책의 일환인 은행 대출 규제로 인해 동탄 신도시에서도 아파트나 주택에서 상업시설 등 수익형 부동산으로 투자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취득세나 재산세 감면 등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분양가의 80%까지 대출이 가능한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일반인들의 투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오피스텔에서 제공하는 풀옵션 개념을 지식센터에 적용한 차세대 지식산업센터인 W스페이스에서 라이브 오피스를 분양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인 동탄 테크노밸리에서 분양하는 W스페이스 지식산업센터는 동탄 2 택지개발지구 G1 28블록에서 건축되며 대지면적 1029평, 연면적은 5,388평 규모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1층까지 1층은 근린생활시설, 2층은 업무시설, 3층에서 11층까지는 라이브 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로 조성됩니다. 지식산업센터 라이브 오피스는 소규모 창업자들을 위한 중소형 오피스에 기존 오피스텔에 보유한 빌트인 구성을 추가하여 세대별로 냉장고, 인덕션, 싱크대와 호실 내 샤워실을 갖춘 화장실이 있습니다. 호실 안쪽에 또 폴딩 도어를 설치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오피스텔과는 달리 부동산 대출 규제와 전매 제한 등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다양한 세제 혜택과 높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장점으로 소액 부동산 투자로 많이 찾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동탄 이 신도시는 첨단산업과 주거, 교육, 문화, 비즈니스 기능이 복합된 경기 남부 최대의 미래형 자족 신도시로 11만 5천여 세대, 28만 5천 명 내외의 인구로 조성됩니다. 광역교통망 SRT, GTX-A, 지하철 4호선과 분당선, 동탄트램 등 호재가 많아 동탄역 인근 아파트들이 경기도 남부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동탄 테크노밸리는 동탄 신도시 북단 영천동 일대에 약 47만 평 규모로 조성되었고 입주기업 4,500여 개, 상주 인구는 20여만 명으로 추산하며 규모 면에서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2.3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국 3M, 한미약품, 현대다이모스 등 존치기업들과 삼성반도체 등 대기업 연계기업들이 입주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입주한 동탄 테크노밸리 내 지식산업센터 중 공실이 많아 임대료가 분양가에 비해 저렴하게 책정되고 있으나 W스페이스 지식산업센터는 라이브 오피스 개념을 도입하여 오피스텔 실수요자들과 섹션 오피스 실수요자들도 선호하므로 입주 초기에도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예상됩니다. 부동산 투자 리스크가 적고 안정적인 소액 부동산 투자로 적합한 W스페이스 지식산업센터에 관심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몇 개 호실 남지 않아 금방 완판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